유하! 안녕하세요, 알피랜드입니다. 아이스 갈라진 빙산에서 보물도 찾고 주행 팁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때 갈림길이 바로 나오죠. 오른쪽으로 가서 드리프트를 해서 부스터 모아주고, 여기서는 넓게 끌어요. 넓게 끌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모으고, 자, 이렇게 살짝 숏 이래서 모았어요. 자, 모으고 여기서부터 점프는 그냥 하세요. 우리는 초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라인을 그렇게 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좀 드립을 좀 깊게, 깊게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자, 점프 여기 있죠. 아, 저기 보물은 먹고 가야지. 자, 여기서 보물은 먹고 가고, 원래는 여기서 이제 부스터가 있는데, 자, 부스터가 있어도 다시 일로 가서 이런 식으로 넓게, 지금은 기록이 제가 R키 누르고 엉망진창이지만 이렇게 했을 때 한 1분 40초 대 기록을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모두 유바!